문제를 쳐다보면 수열 두 놈이 있는데, 자, 요 놈의 급수와 저 놈의 급수가 모두 수렴한대요. 얘들아, 급수가 수렴한다는 조건이 나오면 나는 냄새가 폴폴 나는 거 아니니?
네.
급수가 수렴하면 수열 자체는 0으로 수렴한다.
0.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알겠죠? 노골적이라고, 수능 문제, 기출 문제가. 그렇죠? 노골적이야. 그러면 내가 얘를 limit로 만약에 앞에 놈을 바꾸면 얘가 제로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지? 그러면 limit로 바꿨을 때 얘가 뭘 향해 달려가요?
개요?
3을 향해 달려가죠? 최고차항 계수를 비교하면. 그럼 얘가 3을 향해 달리면 얘도 뭘 향해 달려야?
3.
얘도 3을 향해 달려야 이 값이 0이 나오겠죠? 이렇게 풀어내는 거예요. 어려울 거 없죠? 마찬가지로 얘도 지금 수렴한다고 했는데 그럼 얘도 limit를 씌웠을 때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얘가 0으로 수렴할 수밖에 없으니까 지금 아까 얘가 뭘로 수렴한다고? 3으로 수렴하니까 얘는 뭘로 수렴해야 돼요?
3.
마3으로 수렴할 수밖에 없다고요. 그렇죠? 그럼 내가 이 극한값 구하시오. 얘를 이렇게 보내면 얘가 3을 향해 달려가고 얘는 마3을 향해 달려가니까 얘를 계산하면 3분의 6이 나오죠. 그래서 정답이 얼마가 되는 거예요? 2가 된다고. 3분의 6이니까.
아, 이건 수는.
어렵습니까? 쉽죠? 넘어가요, 바로.
그러면.